뭉아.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엘프리모. 체력이 얼마 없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뭉아, 뭉지아입니다. 오늘은 길드 토벌전 피해량 많이 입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토벌전 덱을 보면 닥초, 에소, 감초, 석류, 뱀파에다가 보물은 무공비급이랑 새총 시계를 껴주었습니다. 자, 그럼 토벌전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일단 토벌전을 시작하자마자 자동전투에 1배속으로 설정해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배속을 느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가다 보면 계단이 나타날 거예요. 그럼 감초를 먼저 누르세요. 그리고 석류를 바로 누르세요. 그리고 계단에 왔을 때 다크초코 클릭! 보스 출현이 뜨면 에스프레소 스킬이 나갈 때까지 계속 눌러주세요. 도망쳐보시죠. 스킬이 나가면 새총을 보고 있다가 1초가 남았을 때 자동전투를 풀어주세요. 1초 남았다. 자동전투 클릭! 그럼 끝입니다. 정말 쉽지 않나요, 여러분? 똥손이 뭉지아도 해냈습니다. 야비!